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수면사 니트를 제가 세탁을 했는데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그냥 수면 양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수면 양말, 극세사 이불 뭐 그런 같은 종류라서 대신 이제 망사에는 넣고 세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뒤집어서 망사에 넣고 일반 세제로 그냥 세탁하시면 됩니다. 울 세제 쓸 필요 없이 그냥 일반 중성 세제 있잖아요. 그거 그냥 세탁해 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망사에 넣고 그냥 빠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저도 그렇게 빨았고요. 조금 더 아무래도 부드러워진 느낌 있고 뭐 줄거나 늘거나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냥 별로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조금 더 아무래도 편물이 부드러워진 느낌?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즘에 또 입고 다니는 그 간절기실에 1435번 모헤어 하나 섞어서 입고 다니는 건데 이것도 세탁을 한 거예요. 저는 이거 엄청 입고 다니거든요. 일부러 좀 겉옷에 입기 편하도록 이렇게 소매랑 옷이랑 이렇게 딱 맞게 좀 작게 떴는데 역시 엄청 잘 입고 다닙니다. 얘도 세탁했을 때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그래서 옆에 이제 같이 말려둔 거라 같이 보여드렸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정말 강추예요. 얘도 사실 가성비 되게 좋죠. 그래서 이것도 개인적으로 엄청 잘 입고 다녀서 그런지 많이 떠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